즐거운부동산 재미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뜨거운 현장으로 언론에도 많이 나왔던 과천 지식정보타운 택지개발지구에 다녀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과천대로인데 과천에서 인덕원으로 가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과천 푸르지오 어울림 라비엔오 아파트입니다. 입주는 시작을 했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지금 인덕원으로 가는 방향인데 왼쪽 아파트가 대부분 짓고 오른쪽으로는 지식산업센터와 회사 신사옥을 많이 짓습니다. 라비엔오 아파트 쪽은 다 아파트를 많이 짓는다고 보시면 되고, 그 건너편에는 지식산업센터 상가, 오피스텔을 많이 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인덕원에서 과천으로 가는 방향이니까 아까하고 반대 방향이죠. 그래서 계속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과천시 갈현동 일원의 대규모 택지개발지구로 신도시급으로 개발하는 곳입니다. 여기에는 아파트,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 상가 등을 분양하고 입주를 하는데, 과천 지식정보타운 모든 부동산 분양하는 것마다 뜨겁게 분양이 되고 프리미엄도 많이 올라 있습니다. 특히 과천 지식정보타운 아파트는 과천 푸르지오 어울림 라비엔오 아파트가 처음으로 입주를 시작을 했고, 주변에도 아파트 공사가 한참 짓고 있는 중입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대부분이 민영 아파트가 많고 최고 10년까지 전매 제한이 있어서 전매 매매가 거의 안 됩니다. 그래서 과천 지식정보타운 아파트 분양 받으신 분들은 며칠 전에 영상이니까 영상 보시면서 우리 아파트가 이 정도 지어졌구나 하는 생각만 하시기 바라고요. 또 과천 지식정보타운 아파트는 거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재미래니 특별히 말씀드릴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 당첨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축하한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라비엔오 아파트 정문 모습이고요. 바로 그 옆에 지금 골조공사가 많이 올라갔죠. 과천 지식정보타운 르센토 데시앙 아파트입니다. 23년 4월 입주 예정이죠.
그 다음에 또 계속 오른쪽으로 나오죠. 과천 푸르지오 벨라스테 아파트, 여기는 22년 내년이죠. 10월 입주 예정입니다. 오늘 유튜브 내용은 그래서 아파트보다는 지식산업센터, 상가, 오피스, 분양 전매 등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지식산업센터는 8블럭 디테크타워 지식산업센터가 2022년 8월 입주를 목표로 공사 중에 있고요. 분양 가격은 평균 1,450만원 수준인데 프리미엄도 많이 올라 있고요. 분양도 모두 끝났습니다. 3블럭 과천 상상자이타워 지식산업센터는 23년 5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 중인데 분양 가격은 평균 1,350만원 수준이었고 프리미엄도 역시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재미대한테 연락 주시고요. 상가, 분양권 전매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프리미엄도 굉장히 많이 오른 가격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오른쪽이죠. 또 제가 방향을 바꿨는데 과천 제이드자이 아파트, 지금 이번 달 입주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난번에 가보니까 아직 입주는 안 한 것 같고요. 아마 말일부터 그러면 입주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과천 제이드자이 정문 여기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앞에 있는 건물은 지식산업센터라고 또 되어 있더라고요. 아마 회사 사옥인 것 같습니다. 과천에서 이제 더 이상 지식산업센터 분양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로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분양권 가격이 계속 오르는 이유는 과천이라는 도시는 경기도에서 최고이고 중강남으로 인식이 되면서 사업하시는 대표님들도 과천에서 신사옥을 마련하고자 분양권을 계속 전매하면서 매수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특히 자금력이 부족해서 과천 지식정보타운, 지식산업센터, 상가 등을 분양 못 받은 대표님들은 임대차를 해서라도 입주하고 싶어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는 아까 보셨던 곳인데 제가 다시 또 방향을 바꿔서 찍었으니까 계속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여기 라비엔오 아파트 옆쪽으로 신호등 건너서 제가 갈 건데 거기는 이제 지식산업센터와 회사 신사옥들이 많이 짓고 있습니다.
여기 신호등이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거의 아파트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천지식정보타운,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현장으로 바뀌고 있는 이유가 모두 이렇게 좋은 지역, 교통 이런 게 거의 단점이 보이지 않는 그런 지역입니다. 또 한 가지 과천지식정보타운 분양 가격이 대체적으로 좀 낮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과천이라는 지역인데도 경기도 다른 지역과 비교하면은 분양 가격이 거의 다 낮게 분양이 됐습니다. 아파트, 지식산업센터, 상가 이런 거는 다 조금 다른 지역에 비해서 낮게 분양이 됐고요. 앞으로 오피스텔도 분양을 할 건데 가격이 아마 좀 더 낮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우측으로 보였던 건물이 6블럭 센텀 스퀘어인데 위에 층에는 회사 신사옥이 들어오고요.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 상가가 12월 말 분양 예정입니다. 이번 달이죠. 센텀스퀘어 상가 분양 가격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낮게 책정될 것 같아서 상가 또한 다시 한번 분양이 완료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자리가 과천 상상자이타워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여기는 1-1블럭인데 1-1블럭 같은 경우는 회사 신사옥이 들어와요. 지금 보시는 바로 여기가 과천 상상자이타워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분양 모두 다 끝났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 앞으로도 오피스텔, 오피스, 상가 분양되어 있어서 앞으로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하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하철 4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생긴다고 하니까 4호선 역세권인 곳에 투자하는 곳 추천한 지역입니다. 과천은 두말하면 잔소리밖에 안 되는 지역이라서 재미래니 따로 말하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분양 가격도 저렴하게 분양되어 있으니까 부동산 생각하시는 분들은 과천 지식정보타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매수를 추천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즐거운 부동산 재미된 유튜브는 오늘 과천 지식정보타운 아파트 지식산업센터 상가 분양에 많은 분들이 아마 현재 모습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재미랜이 직접 다녀오고 그 다음에 과천의 현장도 알려드리고 상가 분양, 그 다음에 지식산업센터 전매 이런 것들도 보여드리고자 제가 다녀왔고요.
지금 여기는 중외제약 신사옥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까 화면에도 보셨던 오른쪽으로 과천 디테크타워 지식산업센터가 건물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한 10층 정도 올라가 있는데 15층까지 올라가니까 거의 다 골조공사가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는 또 6블럭 센텀스퀘어 지식산업센터인데 여기도 신사옥입니다. 그래서 지식산업센터가 굉장히 뜨거운 이유가 앞으로 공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과천 지식정보타운에서 분양을 받으실 분들은 더 이상 분양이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전매를 통해서 매수 추천하는 지역입니다. 지금 과천지식정보타운 지식산업센터는 입주가 끝나면은 아마 평당 매매 가격이 최하 2천만 원 이상은 되지 않냐 지금 이렇게 말이 나오고요. 최고 2,500만 원까지 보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제가 과천으로 가는 방향이고요. 푸르지오 어울림 라비엔오 아파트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부동산 재미있는 유튜브 계속 보신 분들은 과천지식정보타운 어떤 부동산이든 다 괜찮습니다. 상가도 좋고 오피스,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아파트 다 괜찮으니까 꼭 추천하고요. 자세한 거는 재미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하기 누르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